대통령은 혼자였다. 육중한 책상, 지난 3년간의 결정들이 묵직한 무게로 그의 어깨를 누르고 있었다. 정책은 맞았다. 경제 지표는 호재였다. 국제 신뢰도 높았다. 그런데 왜? 그 밤 참모장이 들어섰다. 대통령은 창밖을 바라봤다. 서울의 야경이 검은 밤하늘에 흩어져 있었다. 참모장, 질문 하나 하겠네. 그렇다면 나는 국민을 알고 있나? 참모장은 답을 찾을 수 없었다. 정책은 국민을 위해 만드는 건데 국민을 모르면서 어떻게 정책을 만들겠는가? 말씀하신 뜻을 구체적으로. 내가 나가야 한다. 그 순간 참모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. 이곳은 2025년 겨울 대한민국 청와대입니다. 국민 3명 중 2명은 현 정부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국민들의 목소리는 명확했다. 이 시점에서 한 사람이 결단을 내린다. 그 결단은 대통령만의 비밀이었고, 그리고 그것은 모든 것을 바꿔놓으려 했다. 그것이 가져온 변화는 당신이 상상한 것보다 클지도 작을지도 모른다.